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비진, 윤디.
윤쌤이에요.
<laughs> 이게 뭐야, 촌스럽게. <laughs> 어쨌든 텀블러 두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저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었죠? 지난번에
지난번에는 굉장히 거칠었던 사포 있죠. 거칠었던 사포로 사방으로 이제 사포를 샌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생칠을 발라서 구웠어요. 구웠고 이제 지금 보이시는 색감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생칠이랑 다른데 싶지 않으신가요?
맞아요. 저 멀리서 보면 흑칠 같아요.
네. 흑칠 같죠? 엄청 흑칠 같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한 번 더 구웠습니다.
두 번 칠했다는 거죠.
<laughs> 두 번 칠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칠을 하는데 초칠, 중칠, 상칠로 나눠져요. 근데 저희가 오늘까지 했던 거는, 이번까지 했던 거는 초칠 단계예요. 초칠이 뭐냐면 이제 소지, 이 백골의 소지를 좀 더 단단하게 먹이는 작업이 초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초칠까지 저희가 완료를 해놓은 거고요. 오늘부터 들어가는 것들은 중칠입니다.
중칠.
네, 중칠로 들어갈 거예요.
중칠은 이제 흑칠로 들어가는 거죠.
네, 흑칠로 오늘 하실 거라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맨 처음에 사용했던 사포는 이제 그 거침 정도의 번호 혹시 기억하세요? 사포 번호.
80번이었나?
맞아요. 네.
100번이었나?
80으로 했어요.
80번.
80으로 했고 이제 두 번째 칠 들어갈 때는 저희가 400번.
맞아.
네, 400번 사포로 해서 건사포를 치고 그 다음에 생칠로 넘어갔고요.
400번.
오늘을 하실 거는 600입니다. 600 사포로 사포를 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흑칠로 넘어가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중칠이 지금 이제 흑칠부터 이제 계속 중칠이라고 하셨는데 상칠 전까지는 무조건 중칠인 거죠, 그러면은?
그렇죠. 네. 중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옻칠, 그냥 옻칠로만 도막을 형성을 시키는 것들이에요. 옻칠로 도막을 더 두껍게 만들어서 더 이제 그 옻칠의 효능, 그리고 뭐 그런 뭐 옻칠의 도막 단단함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높이는 거죠.
그러면은 오늘부터 중칠을 들어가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사포를 하고 오늘 중칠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고! <laughs> 자, 건사포 600번.
자, 건사포 600으로 갈 거고요. 사포 600까지는 거의 건사포를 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무슨 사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내가 저번에 썼던 빵수가 기억이 안 난다거나 아니면은 그래도 조금 그래도 헷갈린다 라고 했을 때는 그냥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시면 돼요.
맞아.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네, 220, 320, 400, 600, 800 이런 식으로 한 단계 넘어가시면 되고요. 조금 더 익숙해졌다라고 했을 때는 옻칠의 도막의 형성된 두께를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 두꺼워졌다 이러면 거의 800 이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초칠에서 중칠로 넘어가는데도 아직도 칠살이 얇네 라고 하시면은 거친 거 사용하시면 돼요.
거친 거라 하면은 뭐 400, 600 요 정도인가요?
네, 400, 600까지.
잘 칠했죠? 두 번째 칠 제가 했어요.
잘 칠했네요. 단단합니다.
칭찬받는 거 좋아.
도막이 꽤 잘 올라왔어요.
그쵸.
네.
근데 제가 칠 남기는 게 아까워가지고 좀 많이 발랐거든요. 살짝. 근데 밑에 그래서 살짝 <laughs> 그쵸.
<laughs> 아유, 이 정도면, 예, 괜찮아요.
네.
예.
아주 귀여운.
<laughs> 귀여운 지지미가 났네요. 지금 우리 윤디께서 하신 옻칠의 도막이 이 정도면은 800 물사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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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요? 진짜 두꺼워요?
<laughs> 이게 거침 정도를 사포로 쳐봤을 때 약간 겉돌죠.
어, 어.
이러면은 이게 지금 효과가 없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그냥 물사포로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제가 진짜 두껍게 칠하나 보네요.
근데 그 정도면은 요 정도의 지지매가 났다라는 건 굉장히 잘 칠하신 거죠, 고르게.
응, 음. 아, 그쵸.
네.
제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그럼 흑칠할 때도 약간 두껍게 칠하나요?
아니요, 얇게 칠하실게요.
얇게?
네.
음, 음,
두껍게 칠하는 거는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얇게 칠하는 거랑 두껍게 칠하는 거의 장단점은 이제 원래는 옻칠은 얇게 여러 번 올리는 게 제일 견고함이 좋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나는 좀 더 횟수를 빨리 단축을 시키고 싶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싶다 하면은 좀 두껍게 올리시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일단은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더 좋다라고 하면은 이제 얇게 여러 번.
음, 음. 얇게 열어봐.
네, 그렇죠.
그게 제일 단단하고 견고하고.
그렇죠.
제가 김쌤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정 실장님을 여기서 마음껏 부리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어.
지금밖에 없어요. 네.
아, 지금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로 밀면 돼요? 그냥 뭐 부드러운 정도로 밀면 되나?
사포의 정도는 이제 얘를 닦아봤을 때 물기를 싹 다 말려보세요.
응, 그러니까. 응, 응, 음,
말려보시면 사포가 된 부분이랑 안 된 부분의 차이가 조금 눈에 보이죠?
음,
약간 사포가 안 된 부분은 이제 옻칠이 원래 광택이 나는 도료이기 때문에 빛이 나고요. 근데 사포가 잘 되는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약간 뿌얘지죠. 기스가 생겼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사포를 쳤는데 아직도 약간 이렇게 반짝임이 있네 라고 하면 그 부분은 좀 더 갈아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약간 무광이 한 90% 정도는 90% 이상 이렇게 나면 되는 건가?
90% 이상. 근데 지금 이제 저희가 막 중칠로 올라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반짝임이 거의 한 반 정도 있어도 네.
아, 괜찮아요. 어차피. 근데 지금 선생님은 살짝 지금 꼼꼼하게 쳐주시는 거고 이거보다는 살짝 살짝 더 러프해도 된다는 거죠.
그렇죠. 더 러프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약간 만져봤을 때 우둘투둘한 부분만 없을 정도로 쳐주셔도 돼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옻칠이 올라오는 그 두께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네. 정 실장님, 사포 좀 주세요. <laughs> 실장님.
되게 조심히 부르네요. 자, 용쌤이 열심히 사포를 해서 이 정도까지 깠어요. 자세히 잡아주세요. 만졌을 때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자, 이제 바로 흑칠에 들어가면 되는데 흑칠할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해볼까요?
네.
네. 자, 흑칠을 준비를 했고요. 원액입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도 테라핀이랑 교반해서 들어가실 거예요. 테라핀이랑 옻칠의 비율이 어느 정도죠?
1대1이요?
맞아요. 네. 왜?
1대1이요?
<laughs>
흑칠과의 비율은 잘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냥 느낌으로만 해서.
아, 그냥 그쵸. 네. 근데 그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원래 우리가 갖고 있는 옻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저희가 사용하는 칠, 따로 다른 데서 사는 칠, 이렇게 다 같은 생칠이거나 같은 흑칠이라고 해도 다 농도가 다 달라요.
맞아. 회사마다 다르니까.
네, 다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인터넷에 나와 있는 5대5 넣으시오, 7대3으로 넣으시오, 이거는 솔직히 대략적인 거고 이제 직접 해보시면서 농도를 맞추셔야 돼요. 자기만의 편한 농도로 가시면 됩니다.
그거를 측정하는 방법은 따로 없는 거죠?
따로 없어요. 자기가 열심히 많이 해봐야 되고 해봤을 때 지짐이가 안 나는 두께, 네, 붓자국이 많이 나오지 않는 두께, 그걸로 가시면 돼요.
부드럽게 잘 발리는 정도인데, 약간 또 너무 묽으면 안 되고.
그렇죠.
어렵네요.
어려워요.
처음에 저도 이거 묽은 생칠도 그렇고 이렇게 흑칠 칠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교반할 때 선생님들한테 맨날 물어봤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 정도면 괜찮냐고, 이 정도면 괜찮냐고, 테라피 좀 더 넣으세요. 이렇기도 하고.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수강생분들이 그 테라피 얼마큼 넣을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적당히요.
맞아.
<laughs> 적당히라는 밖에 없습니다. 네. 다 개인마다 다 농도가 다르고 이래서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네.
칠하시기 전에는 항상 습관적으로 이제 저희가 사포를 치고 걸레로 한번 닦아주는데 거기에서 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요. 그래서 한번 털어줬다라고 생각을 해도 칠하기 바로 직전에는 한번 더 털어주세요.
걸레 생각보다 젖은 걸레지만 먼지가 되게 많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준비가 되시면 바로 칠 들어가겠습니다.
흑칠이 생각보다 주합칠도 그렇긴 하지만 흑칠이 진짜 유독 지짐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약간 칠이 우는 게 많더라고요.
우는 현상이, 네, 그렇죠.
그래서 진짜 요거는 칠이 뭉치거나 이제 너무 많이 칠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 칠해 보신다라고 하면 그냥 묽게 들어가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그냥 여러 번, 얇게 여러 번 그냥 칠하는 걸로.
그렇죠. 네. 왜냐면 지짐이가 한번 나면 이제 그거를 수습하는 게 훨씬 더 시간이 소요가 너무 많이 돼요.
맞아.
네, 힘들기도 하고.
그거를 이제 다 없애주고 이게 까주셔야지 다음 칠에서도 또 티가 안 나거든요. 근데 그걸 만약에 그냥 대충 사포치고 또 하면은 그 다음 칠에도 또 티가 나고 그 다음 칠에서도 또 티가 나고 계속 이게 안 없어지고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이게 지짐이가 나면은 이게 살짝 그냥 치고 가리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다 그대로 다 드러나고요. 이제 층이 만약에 이제 지짐이도 이제 울퉁불퉁한 지짐이가 이제 칠 위에 발려지는 그 칠로 덮어지지 않다 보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만약에 칠 도막이 이렇게 계단처럼 약간 정말 미세한 틈이 생겼어요. 그것도 티가 나요. 네, 종이처럼 얇은 그런 턱도 다 티가 나기 때문에 무조건 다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사포.
사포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일찍 끝났다.
집에 가나요?
집에 가요 이제.
<laughs>
갑시다. 퇴근. 자, 이거는 오븐에 안 구워도 되는 거죠?
네, 이제는 이제 중칠로 넘어가기 때문에 네, 이제 오븐보다는 칠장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칠장에. 칠장에서 저희 건조 습장에 8시간 정도 넣어서 말려주시면 돼요.
네. 네.
이거를 앞으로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죠?
네.
오늘 포함해서 한 번만 더 칠하, 그러니까 흑칠을 2번, 총 2회 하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저희는 오늘 요걸 말리고 다음 시간이 오기 전에 저희가 요걸 한 번 더 칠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
네.
끝. 끝. 안녕.
안녕. 퇴근!
퇴근.
<laughs>
옻칠은 여비진.